한국 엔터테인먼트계 중요한 약속이 이루어졌다. 선배 가수 나훈아가 이찬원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함께 소중한 저녁 식사를 즐겼다. 이 자리에서 두 재능 있는 예술가들은 서로 대화하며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었다. 저녁 식사 이전 나훈아는 이찬원이 좋아하는 다양한 맛있는 음식들을 정성스럽게 준비했다. 선배는 젊은 가수의 취향을 꼼꼼히 알아내어 맞춤형 요리를 선택했다. 이런 세심한 배려로 인해 이찬원은 큰 감동을 받으며 열정적으로 환영받은 기분이었다. 나훈아의 집에 도착한 이찬원은 선배의 따뜻하고 친근한 환대로 마취되었다. 그것의 분위기는 기쁨과 연대감으로 가득 찼다. 아늑한 식사 시간에 나훈아는 이찬원의 최근 생활과 활동에 대해 관심있게 물었다. 둘은 편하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식사가 끝난 후 나훈아와 이찬원은 함께 술 한 잔을 들이키며 대화를 이어갔다. 이때 나훈아는 자신의 귀중한 소원을 위해 자신의 모든 재산을 기부하고 싶다는 말을 꺼냈다. 그러나 그는 이 과정에 대해 잘 알지 못했고 큰 규모의 기부 캠페인을 경험한 이찬원의 도움이 필요했다. 정말 애정과 열정을 담아 이찬원은 나훈아의 귀한 소원을 실현해주기로 결심했다. 그는 나훈아에게 필요한 지식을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기부 절차를 안내하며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었다. 이찬원의 헌신과 인자함은 예술가들 사이의 결속과 공헌의 영의를 보여줬다. 의미 있는 저녁 식사와 재미있는 대화를 나눈 후에 나훈아와 이찬원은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선배 가수 나훈아는 기부에 대한 도움뿐만 아니라 이찬원이 자신에게 보여준 친근한 사랑과 열정에 감사하게 되었다. 프로젝트가 공개되자 대중과 엔터테인먼트 커뮤니티로부터 큰 취지를 받았다. 이것은 주 예술가의 재능뿐만 아니라 협업의 의미 있는 메시지로 인해 일어난 일입니다. 이로 인해 나훈아와 이찬원은 행복하고 자랑스러워했다. 이로부터 나훈아와 이찬원의 관계는 더욱 강화되었고 두 예술가 모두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그들은 상호의 인생과 직업에 대해 지원하고 격려하는데 이로 인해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에서